안녕하십니까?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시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 한번 또 오늘 또 진지하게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큰 스님, 저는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가정주부입니다. 시집와서 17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시댁 제사를 지내왔는데요. 작년부터 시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셔서 제사를 지내지 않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집안에 편찮으신 분이 계시면 제사를 지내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시는데 왜 그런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제 오늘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는데, 물론 그렇게 말씀하시면 집에 환자가 있으면 <clears throat> 제사 지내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식도 만들어야 되고, <clears throat> 음식을 만드는 건 대체로 즐거운 마음으로 만들고 가족들이 모여서 그런데 편찮으신 분이 계시면 뭔가 좀 껄끄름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점도 있습니다. 또 뭐 전염병 같은 게 돌면 또 그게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죠? 뭐 코로나 때도 그러니까 제사 지내기가 쉽지 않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환자의 어떤 건강 그런 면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환자의 입장이 있는가 하면은 또 지내는 분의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입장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절에서는요, 병든 분들을 말씀이죠. 병든 분들을 병을 낫게 하는 그런 제사도 있습니다. 그걸 뭐라 하죠? 구병시식 그럽니다. <laughs> 네. 병든 분들을 낫게 하는 그런 제사도 있어요. 또 그 다음에 이런 걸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죽은 영가들, 영혼들도 아픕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상하게 들으시겠죠? 우리의 마음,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를 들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제 누구한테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를 받아요. 그러면 그 사람 얼굴을 못 봅니다. 근데 말소리만 들어도 그 사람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말 가운데 뭔가 그 사람의 마음이 흘러들어옵니다. 영혼을 느끼게 됩니다. 그 말이 말이 아니고 말이 마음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마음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영혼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살아생전에 아픕니다. 편찮으세요. 근데 그러면 뭔가 하니, 예를 들어 생각해 보세요. 제가 법당에서 그런 일이 사실 비일비재합니다. 교통사고를 나서 돌아가셨어요. 꿈에 나타나는 그 남편분이 뭔고 하니, 아들분이 뭔고 하니, 고통스러운 그런 비명을 울리는 걸 꿈에 자꾸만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참 묘한 게 돌아가신 분들이 배고프다, 춥다, 아프다 그런 거 상례예요, 상례. 그러니까 산자들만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 죄송합니다만 영혼들도 아픕니다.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요즘에 많이 나오지만 생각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염려 그래요. 그죠? 생각. 근데 요즘에 그 치매가 많고 파킨슨병 많고 두뇌 어떤 질환, 정신질환들이 많다 보니까 두뇌에 대해서 연구하는데 유명한 연구입니다. 이게 이른바 말하면 치매 연구를 한 학자들이 뭐냐면 생각이라는 게 뭐냐? 이른바 말하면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두뇌 뉴런들이 있고 두뇌 무슨 뭐 대뇌 변연계라거나 뭐 전두연합이야 전전두 피질이라거나 많이 있거든. 기저에 해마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놀라운 사실이 생각이 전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뉴런과 뉴런, 우리 두뇌라는 건 뭐죠? 두뇌는 이른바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뇌는 도로입니다. 이게 길이에요. 길 전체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즉 다시 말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집을 딱 나서면 골목길 있잖아요. 골목길 나오면 1차선 이른바 아스팔트로 포장되거나 안 되나 길이 하나 있죠? 사람이 좀 많이 다녀요. 골목길보다 더 많이 다니죠? 그러면 그걸 계속 따라가면 어때요? 2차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3차선, 4차선, 6차선, 8차선, 고속도로까지. 우리 두뇌는 말씀이죠. 이게 뭐냐 하면 이게 길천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 닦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뭐냐면 이른바 자동화된, 이른바 말하면 반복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반복을 자꾸만 하면 우리가 계속 다닌 길은 어떻죠? 길을 다니다 보면 숲속길도 뭐라? 사람이 많이 다니다 보면 길이 돼 안 돼요? 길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꾸만 행동을 하면 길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요즘에 뇌졸중이라거나 중풍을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뇌출혈, 뇌경색 그래가지고 핏줄이 터짐 있지 않습니까? 재활훈련을 하거나 뭘 하게 되면 말씀이죠. 아, 길이 새로 생긴다는 겁니다. 길이다 보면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뭐죠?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이 있어요. 근데 두뇌에도 그런 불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하지 말아라. 그럼 하지 말아야 된답니다. 그럼 이른바 말하면 부정적인 행위를 자동화시키면 습관이 되거든요. 그런 게 자꾸만 하면 알코올 중독, 이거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돼요. 니코틴 중독, 이러면 그 사람 병변 쪽으로 치매도 오고 막 다 와버립니다. 파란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자체가 전기, 뉴런의 어떤 신경 전달 물질 통해 가지고 전기 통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전기가 통하는 거예요. 그럼 전기는 뭐라? 전기는 뭐죠? 정보가 들어갑니다. 그럼 우리가 영혼이라는 존재들은 말은 뭐라? 영혼이라는 게 내 전부가 다 마음 아닙니까? 생각의 당체, 그러니까 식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영가들이 뭐냐 하면 영가들, 영혼들도 아픕니다. 그러니까 천도제 같은 게 그래서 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님은 아프십니다. 가족들은 환자가 있으니까 제사 지내지 말라도 하지만 중요한 건 제사를 지내게 되면 나름 의미가 있는 게 그 집안에 있는 조상령들이라거나 같이 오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도 무의미한 게 아닙니다. 이른바 환자가 있다고 제사를 지내지 말라 이런 속설은 있긴 합니다만 아닙니다. 또 제사 지내는 집안도 많이 있어요. 그거는 그 집안의 개개인 가정의 집안의 입장에 따라서 제사 지내는 게 좋냐 안 지내는 게 좋냐 결정을 해서. 근데 요즘엔 편의주의로 나가다 보니까 그저 기독교 다른 종교 믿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사 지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풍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분명히 알아두세요. 영혼들도 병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픈 마음, 아픈 그런 몸으로 돌아가시면 그 아픈 의식이 죽었다고 사라질까요? 안 사라집니다. 왜냐, 에너지는 항전이기 때문에. 제사를 그 집 가족이 불편해서 제사를 안 지낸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꼭 의미로운 거 아닌가 하는 거는 가족들 회의를 해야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제사 지내는 편이 안 지내는 편보다 그 가족이 훨씬 더 의미롭겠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들도 뭔가 아니 아픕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하나만 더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우리도 생각이 전기라고 하고 전기는 뭐라 자력을 띱니다. 끌어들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돌아가신 분들이 불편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귀신들은 자기 제사 날짜 한다고. 실제로 제사 날짜 알고 오는 수가 대부분입니다. 제사 날짜를 알아요. 근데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들이 불효막심한 산자들도 이른바 말하면 저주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기예요. 돌아가신 분도 후손에 대한 불효막심한 이런 친구들 아니야 이러면 그들이 죽은 자들이 산 자들에게 해코지할 수가 있겠다 없겠다. 그런 데서 먹고 사는 게 무당들입니다. <clears throat> 네. 죽은 자들이 산 자들에게 대해서 해코지하는 애가 그 뭐 파묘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게 사실은 비일비재한데 별로 관심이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냥 넘어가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지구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작용이 되면, 그래서 사실은 뭐냐, 우리가 제사라는 것도 초과학입니다. 물리학이라는 거 있죠? 물리학이면 심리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병리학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물질에도 이치가 있는 것처럼 마음에도 이치가 있습니다. 심리학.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제사를 지내느냐 안 지내냐, 아까 말씀드린 생각은 뭐라? 전기입니다. 전기의 흐름이에요. 깁니다. 에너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스마트폰도 전기가 날아가면 전기 속에 아까도 전화 받을 때 있죠? 그 사람 목소리는 뭘 알아요? 마음이 흐릅니다. 영혼이 흐릅니다. 너 오늘 왜 이렇게 말이 퉁명스럽냐? 금방 마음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영혼들의 어떤 그런 미움을 사거나 이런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제발 당부드리겠는데 아이를 떼지 마세요. 임신 중절한 사람들이 대체로 보면 키워보면 알고 본인도 아시겠지만 임신 중절한 사람들이 자궁암과 유방암 발생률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현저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연분만을 하세요. 왜냐하면 고통을 겪은 것만큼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제가 하도 많이 만났는데 딱 보면 압니다. 애들 가운데 고장나는 애들은 칠삭둥이, 팔삭둥이 10개월을 다 못 채우는 겁니다. 조금만 불편하다고 배를 갈라라면요, 아이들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칠삭둥이, 팔삭둥이요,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고요. 여러 가지 인큐베이터에서 몇 달 동안 있거든요. 그 면역력도 약하고, 사실 너무 기가 막힌 게 제가 한두 사람 체크한 게 아닙니다. 암 많이 걸리는 분 가운데는 인큐베이터에 자란 그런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우주의 원리가 있고 도리가 있기 때문에 네, 영가들도 영혼들도 세속말로 귀신들 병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편찮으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뭐냐면 가족들이 회의를 해야 되겠지만 가능하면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는 세계 하나입니다. 색즉시공 뭐라? 공즉색. 그러니까 그분들을 생각하신다면 아마 제사 지내는 것도 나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잘 상의해서 하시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